모든 국민이 지금 명태균의 힘을 매일같이 시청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여론조사 조작으로 여권 인사들에게 당선 도움을 주었다라는 의혹이 제기되기 시작했고 매관매직 의혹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의혹들을 보면 여권의 명태균 씨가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한 것 아닌가라는 의심이 듭니다. 지난 선거 과정을 쭉 돌이켜보면 국민의힘당, 국힘당 대표가 한동훈이 아니라 명태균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명태균은 검찰 조사에서도 매우 당당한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 달이면 하야, 탄핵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 감당되겠냐라고 언론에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명태균의 힘을 보면 그것은 결국에 명태균 혼자 힘을 키운 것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그 정권의 구린 모습 그 이면입니다. 구린 모습 그 자체가 바로 명태균의 힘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또 다른 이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터져나오는 김건희 여사의 여러 범죄 의혹들, 공천 개입 의혹, 선거 개입 의혹, 부정부패 의혹들, 이런 것들을 낱낱이 밝혀내기 위해서 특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 민주당은 기존 특검법 재추진과 함께 상설특검법을 활용한 특검도 동시에 추진하겠습니다. 인천 세관 마약수사 외압 의혹 사건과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 사건, 이 사건에 대해서 상설특검을 추진하고 거기에 더해서 이십이 대 국회에서 지금 연일 이어지고 있는 이 정권의 국회 무시 행태, 다시 말해 국회 증감법 위반 행위들에 대해서도 상설특검에서 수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정감사가 시작된 어제 많은 증인들이 줄행랑 도망을 쳐서 국정감사를 방해했습니다. 줄행랑 국감이라고 비판을 받아 마땅합니다. 이런 정당한 사유 없는, 사유 없이 불출석한 증인이나 국정감사에 나와서 위증을 한 증인들, 이런 증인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가장 중요하게 상설특검 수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도 분명하게 경고드립니다. 이번 국감에서 성실하게 임하지 않는 사람은 누가 상설특검 일 호 수사 대상자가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성실하게 국감에 임해주기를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 김승원 법, 법사위 간사의 발언 있겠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스네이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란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